네, 팬텀 살펴봅시다. 일단 스킬 우코 큐브작부터 보면은 스킬은 가성비 444, 뭐 본인이 좀 투자해주고 싶다고 하면은 77 정도까지는 권장해드리고 싶네요. 왜 10을 권장하지 않냐면은 딱히 쓸 데가, 예, 엘리시온 타워에서 말고는 굳이 쓸 일 없을 것 같아서, 아니면 순행 우코 보스가 나오거나 이번에 솔로 했던 것처럼 그거 아니면 쓸 일이 굳이 없을 것 같아서 가성비로 갑시다. 그리고 스킬의 구조적인 문제로 사실상 자공증 하나가 끝이거든요. 하나가 아니라 두 개지. 1스킬, 2스킬에 둘 다 자공증이 달려있으니까. 아니, 자공증이 뭐 나쁜 건 아닌데 이 문제가 그거지. 자공증밖에 <laughs> 없다는 게. 일단 overload 옵션은 우코 공증 장탄 투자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뭐 큐브는 당연히 재장전 큐브죠. 평타 딜러 캐릭터니까. 자, 그러면은 빠르게 넘어가서 무엇이 문제인가. 이게 이제 아까 말했던 동시 중첩이 불가능하다는 문제인데, 상대가 이렇게 보스가 한 마리만 있는 경우라면은 때렸을 때 지금 중첩이 단검 1stack까지는 유지가 되는데 이 이상으로는 지금 안 쌓이죠. 아무리 때려도. 이렇게 때려도 이거 보시면 1stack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 명중률 증가가. 이게 예고장 상태가 아닐 때 단검 중첩이 가능한데 지금 일반 타격 1회만 해도 예고장이 쌓이니까 이 구조적으로 불가능하다. 하지만 이렇게 적이 3마리 이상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면은 3중첩이 가능하다. 지금 보시면은 중첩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왜냐면은 번갈아 가면서 때리니까. 그리고 이거를 계속 유지를 하려고 하면은 계속 번갈아 때려야 돼요. 왜냐면은 이렇게 3마리 이상 번갈아 때리면은 궤도의 단검이 최대 중첩이 되잖아요. 그럼 중첩 해제 후에 예고장 상태의 대상에게 추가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이 추가 데미지를 주면은 예고장이 제거가 돼요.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니까 또 번갈아 가면서 때려야 돼요. 어떻게? 요렇게 한 대 때리고 이렇게 때려주고, 한 대 때리고 이렇게 때려주고, 한 대 때리고 이렇게 때려주고. 아니 근데 이렇게 컨트롤하면 당연하지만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되죠?
장전하겠소.
이렇게 할 바에는 그냥 한 놈 1.4에서 때리는 게 그리고 DPS 면에서 더 낫지 않나 해가지고 구조적인 면으로 저거를 활용하기가 뭐 아예 거의 불가능하다.
밤이 오기를
예. 진짜 제대로 각 잡고 접대보스 만들지 않는 한 불가능하다고 보여지긴 합니다. 얘랑 똑같은 상황인데 달랐던 아이가 있죠. 홍련. 근데 홍련하고는 다를 수밖에 없는 게 얘는 평타 한 대가 27% 데미지예요. 개수가. 근데 팬텀은 15.78%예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차이죠. 같은 AR에 같은 자공증을 가지고 있는데, 물론 팬텀의 자공증 수치가 좀 더 높긴 합니다. 여러가지 면에서 버프 있고 한데, 그거를 제외하더라도 기본 데미지 개수와 이제 다른 승지 같은 경우랑 따지고 보면은 DPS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렇다면 성능은 이게 높은 자공증과 분배 버스트 광역기로 엘리시온 타워는 진짜 싹 가능일 것 같아요. 오늘의 엘리시온 타워가 아니라서 제대로 못 해보는데, 일단 엘리시온 타워가 열리면은 바로 바꿔줄 예정입니다. 바로. 너무 좋잖아요, 팬텀. 이게 근데 엘리시온 쪽이라서 좋은 거지 다른 쪽에서는 특히 <laughs> 물론 이번 솔레 때 많은 분들이 겪으셨겠지만 우코 보스면은 우월코드 옵션만 있으면 충분히 쓸만해요. 얘가 본인 자공증이 굉장히 높은 아이기 때문에 뭐 버스트 딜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거기에다가 overload 옵션에서 우월 코드를 떡칠을 해가지고 가져간다? 그러면은 딜 상당히 잘 나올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은 우코가 아닌 단일 보스면은 쓸 성능은 아니다. 이 말은 뭐냐? 쉽게 결론은 내볼 수 있죠. 결론, 엘리시온이 엘리시온 했다. 우리 솔레도 끝났는데 통원뜬이나 하죠? 아니 솔레 중이면 모를까 이미 순행 우코 솔레 지났는데 굳이 얘를 뽑아야 될까요? 저는 굳이 뽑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앞으로 나올 신데렐라나 자를 아끼도록 합시다.